골프클럽 H에서 전해드리는 골프
혀를 더 굴려야 돼.
혀가 짧아.
라.
버라이어티 레슨.
네.
<laughs> 골프죠?
잘 치자.
김운호 프로, 안녕하십니까.
프로골퍼 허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브라보방이 저희가 자체 징계를 내렸습니다.
네. 왜요?
<laughs> 그 지난번 허지우 프로와 함께한 골프좀잘치자에서 댓글 보셨나요 혹시?
네. 아이, 네.
봤죠? 왜 이렇게 만지냐? <laughs> 왜 그렇게 허지우 프로 터치를 하냐?
만지냐.
만지냐? 만진 게 아니라 이 로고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손 동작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터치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아닌데, 예. 로고를. 그래서 징계를.
자체 징계, 자체 징계. 예, 여러분들도 뭐 공감하시죠? 네. 그 목 짧고 머리 크고 이런 사람들이 원래 약간 손 동작도 되게 좀 이렇게 약간 더럽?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프로님은 머리만 크시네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네.
네. 아무튼 허지우 프로가 그렇게 싫어하는 브라보방과 같이 안 하니까 오늘
아닌데요? 제가 언제요? 이렇게 이간질을 해? 저한테는 이거나 저거나 똑같습니다.
<laughs> 이거는
<laughs> 이분이나 요분이나 똑같습니다.
자, 이거와 함께하는 골프좀잘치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에서 킹콩님께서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 영상만 저희가 한 대여섯 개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저희에겐 오히려 더 고마워요. 네.
그리고 너무 예뻐 보여요.
그렇죠. 열심히 하시는 분들께 더 하나라도 알려주고 싶은, 네, 저의 마음입니다.
더 알려드리고 싶은.
다운스윙 때 끌고 내려오는 건 꿈도 못 꾸고, 그래서 백스윙 올라갈 때 오른팔을 잘 접을 수 있는 비법이 있으면 좀 궁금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영상을 보기 전에 잘 못 느끼겠는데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 굉장히, 네.
스윙 아크가 상당히 크죠. 스윙 아크는 상당히 크신데 반해 좀 임팩트 때 힘을 잘 전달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네. 그러니까 스윙 크기가 굉장히 크게 하려고 상체를 막 회전을 시키시는데 막상 공에는 그 힘을 좀 효율적으로 전달을 못하고 계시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네.
우리가 흔히 항상 얘기하는 문대는 스윙.
네. 그쵸.
<laughs> 문대는 스윙.
문대는. 네.
알겠습니다. 울산에서 보내주신 2년차 골퍼 킹콩님께서 보내주신 영상 허지우 프로님의 레슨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드시겠어요. 네.
시작!
샷! 네, 킹콩님의 스윙을 봤는데요. 스윙의 아크에만 이렇게 신경을 쓰시고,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공에다 힘 전달을 못하고 계세요. 그렇다 보니까 아크는 굉장히 큰데 스피드는 나오지 않고 굉장히 힘들게 스윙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빨래를 털 때 그 느낌을 보여드릴 건데, 빨래 털 때 보면은 이 동작을 잘 보시면은 작은 동작으로도 빨래가 이렇게 탁탁 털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수건 끝이 올라갔을 때 손이 빠르게 내려와줘야 이렇게 탁탁 털리잖아요. 근데 킹콩님은 빨래를 이렇게 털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동작은 굉장히 큰데 빨래는 잘 털리지 않고 있죠. 자, 그래서 공을 치실 때도 보면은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클럽 헤드가 수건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빨래를 턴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 클럽 헤드가 올라가는 도중에 손이 빠르게 이렇게 내려오는 동작을 하다 보면은 이 손목 각이 조금 더 이렇게 좁아지면서 힘을 모아서 임팩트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킹콩님은 다 가서 이렇게 그림만 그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의 느낌을요, 빨래를 턴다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약간 채찍질을 한다는 느낌으로 올라가는 거를 손을 빠르게 이렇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풀스윙을 하지 마시고요. 공을 치실 때도 백스윙이 다 완성이 돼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백스윙 헤드가 올라가는 거를 손으로 끌고 내려오는 거죠. 자, 요렇게 하시면은 아크가 크지 않은데도 효율적으로 힘 전달을 하면서 공을 조금 더 멀리 보낼 수도 있고요. 많은 힘을 안 들이고도 스윙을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작은 힘을 들여서 효율적인 스윙을 만들 수 있고 그게 비거리로 연결이 된다면 그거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네.
근데 큰 힘을 <laughs> 쓰면서 임팩트 때는 오히려 힘 전달을 잘 못하시는 그러한 부분들의 레슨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많은 분들의 공통점입니다.
네.
뭐 프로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아마추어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하나하나 아주 우리가 실생활에서 조금 적용시킬 수 있는 게 골프에는 많아요.
네.
그렇죠. 수건 털기도 마찬가지 그 중에 하나니까 뭐 이러한 동작들에서 임팩트의 감을 잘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골프 좀 잘 치자의 김운호 프로 감사합니다.
네. 프로골퍼 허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팠어요? 휴스토니. <laughs> 뭐야, 옷 이쁘다, 근데 진짜로.